엉아, 엉아. 앉으면 안 돼, 앉으면 안 돼. 앉으면 안 된대. 니한테 삐간 거야. 빨리 절로 가자, 우리는. 어, 큰 풀. 유한아, 유한아, 큰 풀 온다, 큰 풀.
뭐?
꽉 잡아.
아빠, 미안하다. 재밌어.
어. 유진! 유한아, 얼굴 안 나온다고 엄마 뭐라 하겠다.
아빠!
어?
손 잡아줘.
손? 유진! 유진! <laughs> 야, 하지마, 바로. 엄마 보내줘야지. 어. 유한아, 일로 와. 근데 여기는 어차피 물에, 아, 여기는 물안경 쓰고 와도 되나? 비켜봐, 유진아. 어. 그래. 그래!
유한아, 재밌나? <laughs> 유진아, 앉아있지 마, 앉아있지 마, 앉아있지 마. 밀려 나온다, 유진아. 앉아있지 마. 빨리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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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한이. 형아 어디 갔냐? 아니. 유진, 떠있다, 떠있다. 한 번 더 해봐. <laughs> 다시, 유한아. 겁먹으면 그렇게 돼. 살살 넣어봐, 살살. 여기 벽에 떨어져. 유한아, 벽에 떨어져. 머리 박아. <laughs>
안 되잖아.
돼. 형아 봐. 지금 형아, 형아, 형아 이렇게 하고 있네.
안 돼.
아이. <laughs> 유진아, 누워봐봐. 유한이도, 아, 형아처럼 살살 누워봐, 살살.
저기 100km야.
아이, 그래. 형아처럼 살살 누워봐. 되네, 봐라. 니가 겁먹어가지고 그러니까 빠지지.
여기 낮아.
<laughs> 자는 거 아이가, 유한이.
아, 유진이도. 그만 들어가. 너 들어가면 나오기 어려워.
이거는?
여기 놔둬. 나중에 버리고. 유한이, 유진이도 이거 하나 먹어.
아빠가 줘.
어? 나 방금 손.
내가 줄까?
나 해줄게. 나머지 한 개 유한이 준다. 맛있어요. <laughs> 유한, 유한이 표정 왜 그래요?
아프리카.
힘들어요? 힘들어요? 자, 이제 마지막 타임으로 딱 한 30분 놀고 가자.
왜?
2시간 넘었어요.
한 시간.
이제 봐라, 이제 뭔지 아나 이거? 비바람 불기 준비하는 거야.